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죽게 맡기니, 참된 평안을 이뤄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뿐입니다 주님 주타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걸 이뤄내게 없어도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덕굴, 어, 작은 고난에 지쳐들, 주께 웃긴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셨네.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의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감 이뤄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 흔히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을 이뤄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흔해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들 이런 일게 없어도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셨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다 죽게 맡기니. 참된 평안가. 이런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참된 평안가 일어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된 평안을 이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뿐입니다. 오직 예수뿐이니 그 생계 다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들 죽게 묵인 나의 몸 버티고 견디게 하셨네. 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다 죽게 맡기니 참된 평안을 이뤄내게 주신 줄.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뿐이니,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뿐입니다. Hey <laughs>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이뤄내기 없어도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나의 모든 슬 버티고 견디게 하셨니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거다 죽게 맡기니. 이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뿐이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을 이런기 없어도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뿐이니그희신기다볼 수도 없고. 주께 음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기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이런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참된 평안과 이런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참된 평안과 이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뿐이니 오직 예수